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잊고 살았던 아름다움을 소환시켜드릴 팔방미인제이입니다. 아, 정말 이제 추석이 코앞으로 다가왔는데요. 아, 오늘은 제가 옷을 먼저 설명드리기 전에 어, 이제 쇼룸 휴무랑 그리고 또 배송 때문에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어, 쇼룸은 금, 토, 일 삼 일 동안 휴무고요. 왜냐하면 다들 멀리서 찾아오시기 때문에 이 휴무 일정 꼭 확인하시고 헛걸음 하지 마시라고 미리 이렇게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배송 관련된 얘기는 어, 아마 배송이 이제 추석 때문에 택배사가 물량이 엄청 많은, 많아졌나 봐요. 그래서 월요일까지 입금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이제 저희가, 어, 추석 전에 도착하게끔, 어, 하고요. 그 이후에 입금하시는 분들은 이제 추석 연휴가 지나고 나서 그렇게 배송이 될 것 같아요. 어, 추석 시장 휴가가 어, 금, 토, 일, 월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화요일부터, 어, 배송이 가능하니까 그 점, 어, 미리 인지해 주시고요. 음, 그리고 또 이제 오늘 <laughs> 제가, 어, 지난 방송에서 이제 언니들이 니트, 가을 니트 많이 또 주문을 하셔서 오늘도 또 이제 요, 요즘에 입을 만한 그런 니트, 그리고 또 지금 소개하는, 제가 앞으로 소개하는 니트들은, 어, 지금은 이렇게 하나만 입으셔도 되지만 이제 날씨가 조금 더 추워지면 이제 안에 이너로도 입을 수 있는 그런 종류들로 제가 한번, 어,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 요맘때 <laughs> 가장 많이 입으시는 게 좀 그냥 하나만 걸칠 수 있는 니트, 그리고 또, 어, 이렇게 그냥 아우터 대신에 입을 수 있는 가디건 종류인데요. 어, 지난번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가디건은 라운드 가디건인데 그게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게 나와서, 어, 이제 사이즈 조금 있으신 분들이 사이즈 큰 걸로도 이제 소개를 해달라고 해서 제가 지금 오늘 입고 나온 거는, 어, 사이즈가 이제 스몰에서 요거는 저한테도 요 정도, 제가 한 육십육 정도 되니까 요 정도 여유가 있어서 한 칠십칠 반까지는, 어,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다들 아시겠지만 음, 사이즈 작으신 분들은 요즘에 옷 구매하기가 쉽지 않으실 텐데요. 옛날처럼 사이즈가 그렇게 사이즈별로 작은 거서부터 큰 것까지 이렇게 나오는 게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다고 해서 또 입을 게 없냐? 또 그건 아니고요. 이제 디자인이 마음에 드신다거나 뭐 아니면 컬러가 마음에 드시고 또 꼭 입고 싶으시면, 어, 조금만 손 봐서 <laughs> 입으시면 되니까, 지금 제가 입은 것도 소매가 이렇게 길어요. 근데 키가 작으신 분들이 소매를 이렇게 길게 입으면 좀 더 키가 작아 보이고 왠지 좀 이렇게 답답해 보이잖아요. 지금 제가 이렇게 길게 내려서 입은 거랑 소매 조금만 이렇게 걷어서 입은 거랑은 조금 이렇게 느낌이 다르잖아요. 그리고 저도 이제 얘가 아무래도 프리 사이즈로 나와서 옆에 보시면 <laughs> 저도 이렇게 옷핀으로 살짝 이렇게, 어, 양쪽 옆을, 어, 살짝 찝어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골반에 살짝 걸치게끔, 어, 입으셔야, 어, 좀 이쁜 것 같거든요. 이게 안 그러면 이렇게 내려오는 기장이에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힙 덮는 기장. 근데 이렇게 길게 입는 것보다는 살짝 이렇게 골반에 걸치게끔 입으시는 게, 어, 좀 이쁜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입어봤어요. 어, 제가, 어, 사입을 할 때 제일 많이 신경을 쓰는 게 물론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어, 칼라 매치를 제가 제일 많이 신경을 쓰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지금, 어, 보시면 알겠지만 위에 이 상의가 아이보리하고 요 베이지 칼라 배색이잖아요. 그리고 바지도 이렇게 베이지 칼라라서, 어, 이렇게 하면 좀 이쁠 것 같아서 이렇게 맞춰봤고요. 지금 제가 입은 바지는 저희가 해마다 봄, 가을에 진행하는 레더백이에요. 근데 이제 또 저 영상을 <laughs> 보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연령대가 높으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어, 그분들이 또 레더를 잘 모르셔서 또 레더가 뭐냐고 물어보시는데, 어, 레더는 인조 가죽인데요. 합성 피혁이라고 하죠. 줄여서 하피라고도 하는데요. 어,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레더 종류도 이제 요즘에는 원단으로 이렇게 나오는데, 어, 워싱 가공을 잘해서 나오기 때문에 뭐 가죽처럼 뭐 말 안 하면 가죽 느낌이 나니까, 어, 이렇게 또 무광으로, 왜냐하면 또 유광이 있고 무광이 있는데요. 이렇게 은은하게 무광으로 나온 거는, 어, 옷으로 해도 그렇게 좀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지금 제가 입은 이 바지가, 음, 이런 디자인이에요. 그냥 저희 제이배기 바지 다들 아시죠? 그런 디자인인데 앞뒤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고무 밴딩이고요. 옆에 주머니가 이렇게 일자로 있고요. 그 다음에 칼라는 이렇게, 요게 아이보리, 제가 입은 게 베이지, 요게 블랙이에요. 블랙은 조금 세 보이나요? <laughs> 그래도 무광이라서 그렇게 막 유광처럼 그렇게 세 보이진 않는데요. 얘가 사이즈가 스몰 사이즈가 오에서 육십육 되시는 분들이 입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미디움 사이즈는 아무래도 백이다 보니까 육십육 반에서 뭐 한 칠십칠에서 칠십칠 반까지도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이게, 어, 스판은 아니지만 약간의 텐션은 있거든요. 그리고 또 이 밑단을 설명드릴게요. 제가 하는 바지들이 거의 이런 바지들이 이렇게 그냥 커팅이 된 거예요. 칼재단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원단은 이렇게 해서 박음질을 하면 옷이 조금 싼티나는 <laughs> 그런 느낌이라서 이렇게 칼재단을 해서 그냥 깔끔하게 떨어지게끔 이런 식으로 나온 거니까, 어, 또 다른 분들 이런 바지 안 입어보신 분들은 어, 이거 뭔가, 어, 마무리 안 된 거 아니냐고 하시는데 이거는 원래 이렇게 나온 거니까, 어, 요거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원단이 두꺼운 거를 이렇게 시접 처리를 하게 되면 자칫 잘못하면 좀 밑단 부분이 어 아무리 이렇게 어 다림질을 해도 그렇게 깔끔하게 떨어지질 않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많이 나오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입은 것도 요 기장이에요. 발목 살짝 이렇게 보이게끔 어, 요 기장으로 입는 게 가장 좀 이쁜 것 같아요. 얘는 키 작으신 언니들은 그냥 가위로 커팅만 해서 입으시면 되니까. 그리고 제가 입은 요것도 기장이 어, 지금 살짝 이렇게 골반에 걸쳐서 어, 이렇게 나온 기장이라 요것도 그냥 편안하게 그냥 뭐 외출하실 때도 괜찮고 가까운 동네에 <laughs> 나가실 때도 이런 차림으로 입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지난번에 요 일자 바지 요 칼라 주문하셨던 분들은 굳이 또 이렇게 칼라 어, 요거 안 하셔도 이런 식으로 매치를 하셔도 칼라 매치가 잘 되니까 어, 요 바지 하신 분들은 요렇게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아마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이렇게 바지 한 철에 뭐 한 몇 가지 안 하는데 계속 거기에 연결 연결되는 어, 상의를 맞춰서 코디를 하기 때문에 음, 주문하신 바지에다가 이렇게 매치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laughs> 오늘 소개할 옷이 많아서 이렇게 한 컬러만 보여드리는데 블랙 같은 경우 이렇게 지금 아이보리하고 블랙하고 이렇게 배색이잖아요. 지금 안에는 제가 받친 게 요 그냥 기본 남방이에요. 여기 살짝 쭈구리가 됐는데 요 남방이 좋은 게 옆에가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스판이에요. 이렇게 골지로 스판이고 그 다음에 소매 부분도 이 양쪽이 골지라서 요것도 이렇게 안에 이너로 뭐, 어, 브이넥 니트 티라던가 아니면 이런 가디건 안에 뭐 자켓 안에 이렇게 받치시면 어, 깔끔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요 남방에 어, 요렇게 한번 제가 디피를 해봤고요. 요 남방 칼라는 어, 흰색이랑 요렇게 베이지 칼라랑 두 가지니까 어, 요것도 보시고요. 왜냐면 제가 디자인이 <laughs> 매장이 엄청 많아서 다는 못 보여드리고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그리고 또 날씨 추워지시면 이 안에다가 폴라를 환하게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아직 폴라 입기는 <laughs> 더우니까 어, 남방이나 아니면 이렇게 해서 음, 입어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이게 아이보리라서요. 이렇게 아이보리 바지에다 이렇게 매치를 하셔도 어, 좀 음, 뭐라 그럴까, 조금 더 환해 보이시나요? 이렇게 블랙에 매치를 하셔도 되고 여기 배색이 같이 들어간 아이보리 컬러에 매치를 하셔도 어, 깔끔하게 정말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입은 것도 아이보리하고 베이지 어, 배색이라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아이보리를 매치를 해서 입어도 어, 이쁘지 않나요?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 이렇게 보여드린 거는 어, 이 입으신 게 또 궁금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어, 영상은 이렇게 길게 찍을 수가 없어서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밴드의 사진으로, 어, 바지만 또 다르게 입고 계속 찍어 놓으니까, 어, 밴드 가입하셔서 들어오셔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제가 오늘 또 준비한, 어, 기본 스타일 가을에, 어, 데일리 아이템으로 입으시면 좋을 만한 그런 니트. 왜냐하면 저번에 했던 디자인이 약간 스몰 미디움 오에서 육십육 정도 입으시는 언니들이 입을 사이즈였어요. 그래서 <laughs> 제가, 어, 아마 밴드나 이런 데 댓글이 뭐 큰 사이즈도 해달라고 그렇게, 어, 댓글도 많이 있어서 제가 오늘은, 어, 작은 사이즈도 그리고 또 큰 사이즈도 이렇게 따로따로 준비를 했거든요. 어, 갈아입고 나올 동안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갈아입고 나왔습니다. 지난번에 그 제가 브이넥 니트 오브 소개해드렸잖아요. 걔가 사이즈가 작아서, 어, 약간 사이즈 크신 분들이 <laughs> 거의 항의하다시피 큰 사이즈도, 어, 소개해달라고 해서, 어, 지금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거는 약간 루즈 핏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어, 지금 얘는 이렇게 피면 거의 이렇게 사각 패턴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소매 부분은 이렇게 지금 화면으로는 안 보이겠지만 나그랑으로 돼 있어서 살짝 이렇게 대기실로 이렇게 겉으로 살짝 디테일을 줬고요. 그리고 요 옆에도 너무 심심하지 않게 이렇게 절개를 살짝 넣어서, 어, 이런 식으로, 어, 나온 건데요. 요거는 사이즈가 이제 프리 사이즈인데 제가 지금 소매를 한번 내려볼게요. 소매를 내리면 이렇게 지금 긴, 완전히 긴 건데요. 어, 요렇게 접으셔도 되는데, 접어서 이렇게 해도 되는데, 제가 좀 다른 데에 비해서 팔목이 좀 얇다 보니까, 어, 요거는 이렇게 밴드로 해서, 음, 살짝 올려서 입을게요. 어, 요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지금 저는 속에 아무것도 안 입었는데, 어, 얘는 혼용률이 캐시미어하고 그다음에 레이온하고 나일론이 이렇게 세 개가, 어, 혼방이거든요. 그래서 살에 닿는 느낌이 되게 부드러워요. 저는 지금, 어, 맨살에 아무것도 안 입고 입었는데도 불구하고, 어, 되게 부드러워서 아마 착용감은 되게 좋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조금 살성이 예민하신 분들은 뭐 따갑거나 그러면 껄끄러워서 또 못 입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 요 소재 정도는 되게 부드러워서, 어, 그런 거 신경 안 쓰시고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요렇게 해서 입으셔도 되는데 조금 키가 작으신 분들은 요거를 바지 안으로 이렇게 살짝 이런 식으로 해서 넣어서 음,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넣어서 약간 이런 <laughs> 식으로 볼륨감 있게 어, 이렇게 해서도 되는데, 저는 그냥 오늘은 약간 이렇게 루즈하게 약간 좀 편안하게 한번 입어봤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했던 스카프 언니들 다들 <laughs> 주문 많이 해주셨던 건데, 어, 또 요런 심플한 니트도, 어, 연출, 스카프 연출만 또 잘 하시면 충분히 또 멋스럽게 입으실 수 있으니까, 요것도 지금 컬러가, 어, 제가 지금 입은 요 니트랑 바지 컬러에 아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 어떠신가요? 이렇게 해서 그냥 분위기 있게, 어, 이렇게 스카프를 안 걸치면 조금 심플한 그냥 아주 깔끔한데, 이렇게 스카프 하나만 둘러도 약간 좀 분위기 있고 좀 <laughs> 우아한 느낌도 나지 않으시나요? 어, 이렇게 해서 요거는 이제 펄스체아 스카프고요. 요게 이제 컬러가 여러 가지였는데 요 컬러에는 요 진베이지 컬러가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소개해드렸던 것만 갖고 한번 해볼게요. 요것도 주문 많이 해주셨었는데, 어, 요 지브라 스카프, 음, 얘도, 어, 요렇게 둘러도 같은, 어, 베이지 계열이라서 약간 좀 얘가 약간 회베이지 톤인데 바지도, 그리고 얘는 위에는 연베이지 컬러인데, 어, 요렇게 해서 지금 카멜 톤하고 요렇게 블랙하고 아이보리하고 이렇게 섞여 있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입으셔도, 어, 조금 멋스러울 것 같아요. 요렇게 해서, 어, 외출하면 요즘 날씨에 굳이 뭐 자켓이나 아우터를 따로 안 걸치셔도, 어, 충분히 요, 어, 스카프로 이제 약간 좀 보온성도 있기 때문에 얘가 캐시미어가 섞인 거라 울하고 혼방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만 입고 나가셔도, 음, 어떠실까요? 좀 멋스럽고, 어, 요렇게 약간 좀 선명한 요런 패턴은 또 사진도 되게 잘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입고 좀 분위기 있게, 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 영상 아마 작년서부터 오래 전서부터 보신 분들은 또 이 스카프 갖고 계시잖아요. 스카프 이런 거 갖고 계시면, 어, 또 작년에 했던 거라고 그냥 넣어놓지만 마시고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요것도 되게 은은해서 얘도 좀 분위기 있으니까, 어, 이런 식으로 해도 스카프만 다르게 지금 제가 했잖아요. 세 가지로. 그러니까 좀 느낌이 좀 다르고요. 그리고 요 스카프도 정말 주문 많이 했었는데 요렇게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이 컬러도 지금 제가 입은 옷에도 잘 어울리니까, 음, 요거는 이제 울 나염인데요. 요것도 되게 멋스러우니까 되게 부드럽고 또 따뜻하고 하니까 요런 스카프 갖고 계신 거 잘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얘는 컬러가 원래는, 어, 제가 입은 게 지금 연베이지고요. 그리고 요게 약간 무슨 컬러라고 해야 되나? 어, 얘는 지금 진베이지 톤, 그리고 또 기본적으로 아이하고 블랙이 있는데요. 어, <laughs> 오늘 또 소개해드릴 다른 옷이 있으니까, 어, 다른 컬러가 궁금하신 분들은 밴드에 들어오시면 사진으로 올려놓을 거니까, 어, 밴드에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입은 바지는 지금 제이 배기 바지고요. 요거는 이제 회베이지 컬러다 이렇게 매치를 해봤어요. 그리고, 어, 이렇게 같은 계열을 하시면 되는데, 제가 항상 이렇게, 어, 아이보리 톤도 기본이라고 하잖아요. 아이보리 톤을 받치실 때는 위에가 살짝 그래도 좀 진한 컬러를 매치를 하시는 게, 어, 요 위에 컬러가 조금 더 선명해 보이니까, 요것도 지금 컬러 매치가 어, 아이보리하고 진베이지인데 요 스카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투톤이잖아요. 이렇게 해서 그냥, 어, 좀 깔끔하게 <laughs> 가을가을하게 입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이즈 크신 분들, 그리고 또 이게 사이즈가 크다고 해서 작으신 언니들이 또 못 입을 일은 없거든요. 이렇게 소매만 걷어서 약간 루즈 핏으로, 어, 이렇게 마르신 분들도 입으시면, 어, 훨씬 더 분위기 있으니까 음, 너무 또 타이트한 옷만 왜소하신 분들이 고집하지 마시고요. 요런 루즈 핏도 한번, 어, 올 가을에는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지금 제가 배기 바지에다가 매치를 했는데, 아까 제가 보여드린 요 레더 배기에다가도 잘 어울리니까 요것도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마 하나쯤 다 가지고 계실 텐데요. 어, 갖고 계신 요 니-, 배-, 레더 배기에다가 이렇게 매치를 하셔서 스카프까지 둘러서 이렇게 한번, 어, 연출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그러면 또 오늘 <laughs> 준비한, 어, 마지막 디자인으로 갈아입고 나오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갈아입고 나왔습니다. 오늘 마지막 디자인인데요. 어, 컬러가 네 컬러인데 제가, 어, 오늘은 이렇게 딱 두 컬러만 서, 입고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입은 거는 이제 whole garment라고 하는데요. whole garment라는 거는 봉제선이 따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아주 깔끔하기도 한데 봉제선이 없으니까 또 이 활동하는 데도 되게 편하고요. 요거는 그냥 거의 기본 라운드 니트인데, 어, 이렇게 보시면 어, 컬러감이 되게 좀 고급스럽잖아요. 어, 컬러가 지금 요게 아이보리, 제가 입은 게 약간 회베이지, 그 다음에 얘가 브라운, 그 다음에 이제 블랙, 이렇게 세 컬러인데요. 네 컬러인데요. 어, 제 왜 이제 반팔을 <laughs> 입었냐면, 어, 물론 저도 마찬가지지만 또 아직까지 또 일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러면은 밖에서 활동하시는 것보다 또 실내 활동도 많으시잖아요. 뭐 집에 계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사무실이나 또 아니면 다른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 어, 대부분 요런 날씨에는, 이런 날씨에는 또 긴팔이 답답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지금 제가 입은 거는 이제 캐시미어하고 그다음에 폴리 나일론 혼방인데요. 요 정도 두께, 얘는 이제 그렇게 많이 얇지는 않아서 지금 저도 이렇게 맨살에 입었는데도, 어, 얘도 그냥 하나만 딱 입고 요즘 나가기 낮에는, 낮에는 요 정도 입고 나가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칼라가 지금 바지랑도 너무 잘 맞고요. 지금 제가 입은 거는 이제 제이 배기 바지인데요. 어, 기장감은 요렇게 너무 길질 않아서 요거는 키가 작으신 분들도 괜찮을 것 같아요. 또 요렇게 그냥 깔끔한 디자인 좋아하시는 <clears throat> 분들도 많으신데요. 어, 매장에서 또 반응이 좋아서 제가 이렇게 오늘 또 보여드리는데요. 어, 스카프 또 자꾸 한다고 뭐라 하지 마시고, 왜냐하면 너무 주문 많이 해주셨던 거라 이렇게 응용하시라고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어, 자, 아까도 마찬가지지만 지금 제가 하는 것마다 칼라가 거의 묻히듯이, 어, 자연스럽게 잘 맞잖아요. 음, 이런 식으로 하시면 굳이 뭐 실내에서도 긴팔 안 걸쳐도 되시는 분들은, 어, 요렇게 입고 그냥 이렇게 숄처럼 하나만 두르셔도, 어, 되게 좀 멋스러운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사이즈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지금 옆에 살짝 이렇게 옷핀으로 찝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어, 사이즈가 그렇게 타이트하지는 않아요. 얘 같은 경우는, 어, 실 자체도 그렇고 너무 타이트하게 입는 것보다 약간 이렇게 루즈하게 입는 게 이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스몰에서 라지까지, 그러니까 오에서 칠칠까지, 물론 칠칠 반도 맞기는 한데요. 어, 이렇게 약간 루즈하게 입으시려면, 어, 칠칠까지는, 어, 무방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입은 컬러도, 어, 요 바지에 잘 어울리는데요. 지금 요렇게, 어, 약간 회베이지에다가 여기 약간 초코 브라운이라서, 어, 붉은 계열의 브라운이 아니라 이렇게 지금 tone on tone으로 해서 잘 매치가 되는 것 같거든요. 어떠신가요? 얘도 조금 가을가을한 느낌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입은 것처럼 이렇게 one tone으로 입으시면 약간 좀 키도 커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으니까 키가 좀 왜소하신 분들은 이렇게 칼라 톤을 한번, 어, 단색 톤으로 한번 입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제가 이렇게 목걸이를 이렇게 안 했잖아요. 좀 어떠신가요? 이렇게 아무것도 없으면, 어, 어깨 좀 있으신 분들은 어깨가 조금 넓어 보이는데 가운데 뭔가가 하나 갖고 계신 목걸이 많으시잖아요. 그러면은 목걸이 그냥 서랍 안에 <laughs> 넣어놓지만 마시고, 어, 꺼내셔서 이렇게 심플한 옷에, 어, 이렇게 잘 활용을 하시는 것도, 어, 포인트가 되니까, 어, 액세서리나 스카프 같은 경우 옷은 많지 않아도 같은 옷에 스카프만 다르게 해도 분위기가 전혀 다른 또 느낌이 나니까, 어, 올 가을에는 좀 분위기 있게 액세서리나 소품도 잘 활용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제가 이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지금 블랙이잖아요. 블랙에 이 회베이지 컬러도, 어, 괜찮아요. 이렇게 회베이지 컬러도 괜찮고요. 그리고 이렇게 블랙의 아이보리도 되게 좀 세련돼 보이지 않나요? 어, 이렇게 입으셔도, 어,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세련돼 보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시고 이제 이런 스카프 블랙 정도 하시면 숄처럼 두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브라운에 이렇게 아이보리, 어, 이렇게 매치를 하셔도 너무 좀 가을가을하면서도 물론 이렇게도 이쁘지만 이렇게도 또 환하게 입고 싶으신 분들, 또 갖고 계신 바지 요 두 가지 종류 다 가지고 계실 텐데요. 요렇게도 입으셨다가 요렇게도 입으셨다가 어, 이거는 기분 나는 대로 한번 요렇게 환하게도 매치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해서 들어서 보여드렸는데요. 제가 요 네 칼라 중에 음, 마지막으로, 어, 또 다른 칼라로 한번 갈아입고 나와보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자, 오늘의 마지막 디자인 갈아입고 나왔습니다. 어, 아까 제가 입은 거는 원톤으로 해서, 음, 이렇게 해서 보여드렸잖아요. 이렇게 회베이지 칼라에다가 회베이지 바지에다가, 네, 지금 제가 입은 칼라는, 어, 위에가 좀 진한 약간 초코 브라운에 가까운 거예요. 어, 이렇게 지금 아이보리에다가 매치를 하셔도 괜찮은데요. 어, 요 칼라 바지 많이 갖고 계시잖아요. 요렇게 매치를 하셔도 좀 고급스러운 느낌, 그리고 또 얘는 좀 환한 느낌? 이 바지만 같은 상의에 바지만 이렇게 다르게 매치를 하셔도, 어, 또 전혀 다른 그런 분위기가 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입으시는 것도 괜찮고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렸던, 음, 요 바지에다가도 이렇게 매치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얘는, 어, 베이지 컬러고 이제 얘는 붉은 계열의 브라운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약간 노란 베이지보다는 약간 회베이지 톤으로 매치를 하시는 게 tone on tone으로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일자 배기바지 또 싫어하시는 분들 일자 바지 갖고 계시잖아요. 이렇게 일자 바지에다가, 어, 이렇게 매치를 하셔도 되니까 갖고 계신, 어, 바지에다가 이렇게 칼라만 잘 매치를 하셔서, 음, 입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요 두께에 그다음에 요 정도 사이즈 이런 거는 이제 뭐 실내에서도 괜찮고 아직까지 낮에는, 어, 요 정도 두께로 입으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위에다가, 음, 스카프 같은 거 하나 걸쳐만 주시면 굳이 아우터를 안 해도 지금 제가 한 이게, 어, 두께가 그렇게 얇은 게 아니라서 이렇게만 하고 외출을 하셔도, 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게 춥질 않으니까. 그리고 요런 기본 아이템의 디자인의 니트는 이제 어, 뭐 겨울이나 그럴 때도 또 실내에는 요즘에 또 히터도 많이 트니까 따뜻하니까, 어, 반팔들도 되게 많이 찾으시거든요. 많이 또 입으시기도 하고, 또 저도 이제 갱년기가 <laughs> 되면서 좀 더위를 많이 타는 바람에, 어, 한겨울에도 가끔 제가 반팔을 즐겨 입는데요. 어, 이렇게, 어, 기본 아이템을 갖고 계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이제 가을 거 제이 배기바지 나왔다고 했잖아요. 어, 여름에 또 봄에 많이 입으셨던 분들이 가을 것도 찾으셔서, 어, 그때는 제가 회베이지랑 블랙 칼라 두 칼라를 보여드렸는데요. 지금 제가 입은 요 아이보리 칼라하고 그 다음에, 어, 이렇게 카멜 베이지, 어, 이렇게 해서 두 칼라가 추가돼서 칼라는 전부 네 가지고요. 사이즈는 small, medium, large. 그래서 약간 여유 있게 나왔으니까 스몰이 미디움까지, 육육까지 입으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미디움이, 어, 라지 칠칠 반 정도까지, 칠칠 정도까지, 육육 반에서 칠칠, 그리고 또 라지 사이즈가, 어, 팔팔까지 입으실 수 있으니까, 어, 사이즈 잘, 어, 기억해 두셨다가, 어, 주문하실 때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또 아까 제가 오프닝 때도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어, 매장 이제 추석 휴무가 금, 토, 일이에요. 금, 토, 일 삼 일이니까, 어, 꼭 잊지 마시고, 어, 먼 길 또 헛걸음 하시지 마시고 꼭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어요. 어, 정말 멀리에서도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시는데, 어, 뭐 따님분들, 뭐 또, 어, 바깥 분들하고 같이 또 많이 이렇게 와 주시는데요. 어, 스타일 바꾸시고 싶으신 분들, 어, 그리고 또 내 스타일이 뭔지 몰라서 막 고민하시고 <laughs> 방황하시는 분들, 어, 저한테 오시면 제가 정말 머리 끝서부터 발끝까지 풀 코디로 그렇게 해드리니까, 음, 주저하지 마시고 많이들 놀러와 주시고요. 어, 영상 우측 하단에 보면 이렇게 V자 꺾기 표시가 있어요. V자 꺾기 표시를 누르시면 이제 저희 쇼룸 주소랑 그다음에 밴드 들어가실 수 있는 주소 링크 걸어놨으니까 밴드 가입하시면, 음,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렸, 미처 보여드리지 못했던 그런 코디라던가 또 다른 것들도 많이 사진으로 올려놨으니까, 어, 궁금하신 분들은 밴드 가입하셔서, 어, 많이들 구경하시고요. 그리고 또 아, 배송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어, 아마 월요일까지 주문하시는 분들은, 어, 추석 전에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이후에는 아마 다음 주 명절 휴가 끝나고 화요일서부터 배송이 시작될 것 같아요. 어, 이것도 참고해 주시고요. 음, 정말 추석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어, 요즘에 또 코로나가 또 갑자기 이렇게 많이 늘어나긴 하는데 모두들, 어, 건강 조심하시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뵐 때까지 몸 건강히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